예, 행복한 디제이 형이 갔다 가고 있습니다, 지금. 거기 녹동항. 예, 아름다운 명품 바다 녹동항에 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 <laughs> 지금 영상에 동영상 찍는 거예요?
예, 영상. 예.
저, 저 앞에서 찍- 지금 실방이에요? 영상이에요?
아, 실방 아니야. 그냥 영상 올리는 거예요.
아니에요.
예.
아.
이런 데는 원래 버퍼가 생기기 때문에 안 올리는 게 좋아. 그냥. 그러니까 와이파이 잡혀서 팍 올리는 게 좋아. 내가 바닷가 경치 좋고 공기 좋은 데는 항상 와이파이, 와이파이가 안 된다는 거지. 버퍼링. 아무리 좋은, 좋은 무제한 요금도 다 비슷하더라고요. 소록도? 소록, 소록도가 배, 배 타고 들어가죠?
아니, 아니, 지금,
아, 지금 생겼어요? 연육, 연육교가 생겼어요?
지금 이제 일단, 아, <laughs> 일단 여기 들어가면서 내가 설명을 해줄게요.
헤엄쳐서 가? <laughs> 예. 어디 갔어요? 못 봤어요, 엠케이? 어, 이 다리.
일, 일단 이곳은 우리가 흔히 녹동이라 그러잖아요.
예.
녹동, 소록도. 자, 녹, 녹동.
아, 녹도. 녹자가 소록에 녹자 똑같은 거예요?
아, 아니, 아니, 똑같은, 자, 사슴 녹자를 써요.
예.
그래서, 어, 사슴이 사는 동네라서 녹동.
아, 사슴녹. 예. 오케이. 아, 그런 거구나.
예, 녹동이고, 이제 이 바닷가에 엄마 사슴하고 아기 사슴하고 물을 먹으러 왔다가 아기 사슴이 파도에 휩쓸려서 떠밀려서 생긴 섬이 소록도.
예. 어.
아, 아, 그래서 소록도라고 말해요.
사, 사연 눈물 나네. 눈물 나.
그리고 우리 흔히 지금 이 우리가 걷고 있는 이 연육교는 인공섬을 새로 만들어서 어, 어, 인공적으로 만든 섬이고요.
소록도. 예. 예. 예.
저기 오른쪽 한시 방향에 있는 어, 다리가 어, 대교가 소록대교예요.
다리. 대, 대교인데, 저건? 소록대교.
녹동항과 소록도를 잇는, 네, 이게 소록도예요.
이게, 이게 소록, 이 소록도야? 아, 작구나, 섬이.
네, 소록도고요. 음, 지금 원래 저 소록 연육교가 생기기 전에는 저기 걸쳐 있는 배, 철선이 있어요.
어우, 바다 죽인다.
저 철선 보인가요?
아, 저거, 구, 구랑, 구랑, 구랑 같은 거?
네, 저 위에, 땅 위에 올려져 있던 저 철선, 철로 된 배가 아, 왔다 갔다 했었죠.
철갑선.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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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아, <laughs> 어, 녹동, 어, 예.
유람선, 뭐지? 여, 여, 여객선으로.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했던 거예요.
손님 달, 손님 달르는 게 여객선이지.
네. 그래서 지금 이쪽에, 이쪽 철선에 있던 곳에서 소록도로 가서 배를 타고 이렇게 지나다녔었죠.
눈, 도는 건 유람선이고.
지금은 저렇게 연육교가 생겨서 소록대교라고 해요.
소록대교.
소록대교. 그래서 녹동항과 소록도가 연결되어 있고요. 저 위에 보면, 산 위에 보면 깜빡깜빡 불 들어오는 거 보인가요?
이순신 장군 어디 갔어? 이순신 장군은.
어, 어, 어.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말고 <laughs> 일단 설명만 잘 들어요.
<laughs>
저기 지금 주탑 보인가요? 산 위에 깜박깜박 불 보이는 게?
아, 예, 저, 저, 예.
저 보이죠 지금?
예.
주, 다리 주탑이에요. 저 다리가 저 섬, 저 섬 거금도를 연결하는 연육교예요.
답, 예. 저, 저것도 섬이에요, 거금도?
네, 이게 거금도인데 이 섬이 우리나라의 열 번째 정도 크기의 섬이고요.
크, 크다, 크다. 예. 예.
저기는 김일 선수, 박치기왕 김일 선수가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오.
네, 그래서 어, 이곳 녹동항에 놀러 오시면 주말 토요일에는 꼭 칠백 대에서 천오백 대의 그 드론쇼를 해요.
예. 드론, 시, 드론이 열, 열, 열다섯, 천오백 개가 있다고?
네, 드론쇼를 어, 네, 칠백 개에서 한 천오백 개의 드론을 쏴서, 네네.
열다섯 개도 아니고? 밤에요? 낮에? 밤에.
드론쇼가 낮에 보이거니, 조이킹 같은 <laughs> 인간아.
그, 그러, 아, 그, 그, 밤에도 할 수 있구나.
네, 밤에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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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영상들을 만들어서 보여주고요.
아, 그,
네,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지금 인공섬이라고 흔히 말하고요.
아, 이게 섬이구만, 여기.
네, 예. 그리고 저기 보면 조형물에 보면 어, 사슴이 보이잖아요. 저 사슴이 녹동, 아,
아, 보, 보이네, 보여. 예. 은사, 은사섬.
네, 녹동을 말해요. 그래서, 음, 그래서 사슴이 사는 동네라 해서 녹동, 저 소록도 이렇게 표현을 해요.
녹동. 녹동, 동.
이제 오늘은 이제 멀리서 왔으니까 피곤하니까
이거, 이거 한번, 사실 이거 한번, 그, 간판 하나 찍어야지.
한 바퀴 뺑 한번 도, 돌아서 한번 오세요.
한 바퀴 돌으라고, 더운데?
아, 아니 이제 이렇게 한 바퀴 여기 인공섬 한 바퀴 보시라고.
엠케이 찾아야지, 엠케이.
엠케이는 여기 있어요.
어딨어?
어, 여기.
아까 봤어요?
네.
엠케이 어디, 여기, 여가 있는 거예요? 언제 왔냐? <laughs> 나는 거, 거, 거기서 어디, 화난, 화난에서 빨아 죽은 줄 알았어. 이, 이, 일단 영상을 올려야 돼서 이렇게 찍고 있는 거야.
아, 더워, 더워. 여기.
근데 가, 가끔 오, 오냐, 여기? 가끔 와? 응.
이제 한 바퀴 빙 돌고 설명하고 오세요.
제가 뭐, 제가 아는 게 없기 때문에 저 가이드 선생이 직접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잘 들었죠? 예.
그러면
아우, 저 배 보니까 우리 아버, 안면도 아버지 생각, 아버지 생각나네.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낚시 금지인데 낚시는 합니다, 보통. 예. 보통 낚시 금지라고 써놨지. 낚시는 해, 다.
천천히 한 바퀴 돌고 오세요.
아우, 죽인다. 아름다운, 우리 아름다운 파라다이스 같은 물 색깔. 야, 진짜 아름답다. 또 안면도하고 틀린 또 색다른 맛이 또 있는데, 예. 속초하고 또 틀려, 분위기가. 낭만적인 섬. 아, 누나들, 누나, 내, 내, 내 누나도 와서 보면, 보면 좋겠는데. 이, 이필이도 한번 와서, 나중에 이필이 방송 들으면 와서 보고 가라. 예. 여기 왔다가, 왔다가, 알지? 응, 공주야. 이야, 죽인다, 죽여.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일단 방송을 이제 켜야 되니까 시작했습니다. 여기까지 녹동 고흥군수, 예, 녹동항, 예, 안내방송 잠깐 끝냈습니다. 이제 잠깐 실방을 올리, 기억해서 이거 방, 방송은 업로드, 업로드 해드릴게요. 업로드, 업로드. 아, 아름다운 고흥, 진짜 아름답다. 여기 저, 저, <laughs> 저 섬에서 옛날 박치기 선수, 김일 선수가 태어나셨다는데, 김일, 예. 김일 선수가 소원이 뭐냐고 했대, 박정희 대통령한테. 그래서 전기를 좀 만들어달라고 해서 고흥에 우리나라에서 처음에 <laughs> 시골, 시골에서는 첫 번째로 전기가 들어왔다네. 박정희 대통령이 만들었대, 그 당시에. 육십 년대인지 칠십 년대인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저 경주형이 그랬어요. 예. 예, 업로드 시켜드릴게요. 나중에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잘 놀다 갈게요. 예, 고맙습니다. 예, 유진님.